Y는 ax 플러스 b에서 a는 기울기를 나타내고 b는 y 절편을 나타내요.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고 y 절편은 x가 영일 때의 y값. 쉽게 말하면 그래프에서 y축과 만나는 점을 y절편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y는 삼분의 일 x 더하기 k네요. 이때 이 그래프는 y는 삼분의 일 x라는 그래프를 y축으로 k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면 y는 삼분의 일 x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는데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위 또는 아래로 움직여서 k만큼 이동한 그래프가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k가 되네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여기서 k가 영이어야지만 원점을 지나요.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다. 지금 기울기가 플러스면 오른쪽 위를 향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면 밑으로 내려가는 직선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지금은 플러스 삼분의 일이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다. 야, 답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삼 x와 만나지 않는다. 기울기가 다르면 그래프는 항상 한 점에서 만나게 돼요. 제일, 이, 삼, 사 분면을 지난다. 사, 사 분면은 일, 이, 삼, 사, 사 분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어, 원래 y는 삼분의 일 x는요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데 만약에 k가 플러스로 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분면을 지나겠지만 마이너스로 가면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프, 그러면 일, 삼, 사, 사 분면을 지나니까 항상 만족하지는 않아요. x가 육 증가하면 y는 이만큼 감소한다. 아까 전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라고 했죠. 그러면 x는 플러스 육만큼 증가했고 y는 이만큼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근데 지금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니까 부호가 달라서 얘는 틀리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